자, 오늘이 오월 칠일 생미끼 붉바리 외수질 낚시 오늘 또 했습니다. 아, 오늘도 저기 대전에 에, 또 회원님들이 오셨는데 엄청 또 오늘 잡았습니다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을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자, 귀족고기 막배기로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. <laughs> 자, 우리 사장님 무슨 옷 하셨습니까?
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.
와, 해마루 아주 멋있게 했습니다. 자, 조황 갑니다. 조황 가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소장님들, 이런 귀족고기 요즘에 이제 시즌 시작이 돼가지고 엄청 또 쏟아지고 있습니다. 예, 물론 요거는 일부분에 불과합니다. 예, 물론 발밑에 또 예, 구이용 쏨뱅이가 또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이게 하루 종일 잡고 있습니다. 예, 생미끼 외수질 낚시로 이렇게 귀족고기를 잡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마리수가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. 지금 삼 년째 이렇게 고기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. 자, 요즘에 또 예, 볼락, 우리 경상도 사나이들이 좋아하는 볼락도 이렇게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. 예. 자, 우리 또 뭐 마리수가 궁금하신 분 있으면 또 마리수를 한번 또 이렇게 쉬어보십시오. 이렇게 쫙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여줍니다. 예. 자, 요즘에 자리가 좀 부족합니다. 미리미리 홈페이지 보시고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. 예. 자, 이런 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어디로?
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.
와, <laughs> 오늘 너무 멋있습니다. 오늘 우리 손님들이 해마루 룰을 좀 길게 빼줍니다. 예. 자, 우리 정기 소장님들, 자, 이런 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우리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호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